경주 1300m 레츠로파크 부산 경남 국산 5등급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0번 프로프를 선두로 11번 마법처럼과 안쪽 8번 상승파워 3마리가 1마신차 간격으로 3마리가 앞선 채 선두그룹. 그 뒤에서 12번 제트킹과 안쪽 5번 위닝포스트가 4, 5위, 2마신 뒤쪽에서 4, 5위로 따르고 있고 중위권에는 7번 투투 캡틴과 2번 우승스토리가 뒤따르면서 6, 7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10번 프로포가 1마신차 앞선 채 바깥쪽 2, 3위는 11번 마법처럼과 8번 상승파워가 뒤따르고 있고 거리차 좁힌 채 5번 위닝포스트가 4위, 5위는 바깥쪽 12번 제트킹 5마리가 앞선 채 3코너를 빠져나와 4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10번 프로포가 앞선 채 바깥쪽에서 2, 3위권에 8번 상승파워와 11번 마법처럼이 거리차를 좁혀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시작했습니다. 10번 프로포와 바깥쪽에서 8번 상승파워 2위, 3위로 처진 11번 마법처럼과 안쪽 4위는 5번 위닝포스트입니다. 반마신차 목차까지 좁혀오는 바깥쪽 8번 상승파워와 11번 마법처럼입니다. 한가운데 선두는 8번 상승파워, 바깥쪽에서 다시 한번 역전 성공하는 11번 마법처럼이 2위에서 선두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안쪽 8번 상승파워와 11번 마법처럼 두 마리의 싸움에 이마신 뒤쪽에는 12번 제트킹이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안쪽에서 선두 유지하고 있는 8번 상승파워입니다. 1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는 8번 상승파워, 8번 상승파워와 11번 마법처럼 그 뒤를 12번 제트킹까지 8번, 11번, 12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국산 5등급 1300m 경주 8번 상승파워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11번 마법처럼의 선두를 뺏길 듯 보였습니다만 결국 1마신차 거리차로 8번 상.